배터리가 달리다가 이렇게 빠지겠죠. 안녕하세요, 달리는 거리입니다. 고프로를 사용하고 계시는 바이크, 킥보드 라이더분들 긴급 상황입니다. 고프로 나인 구매를 좀 심각하게 고민을 하셔야 할 일이 생겼습니다. 바로 음성 입력 부분인데요. 기존 고프로에서 이렇게 따로 단자가 나와서 핀마이크를 연결해서 잘 사용했던 부분이, 이 단자가 하필이면 고프로 나인에서는 배터리 커버를 열어야 됩니다. 배터리가 달리다가 이렇게 빠지겠죠. 무슨 생각으로 고프로가 이렇게 만들어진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미디어 모듈을 새로 판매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닌가 짐작이 됩니다. 하지만 미디어 모듈을 달 경우에는 안 그래도 사이즈가 커진 고프로에 이만큼씩 더 커지죠. 외장 마이크까지 달리기 때문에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. 제가 언박싱 영상보다 이 영상을 먼저 올리는 거는 저처럼 라이더분들이 흑우가 되지 말라고 이렇게 올려드리고요. 저는 이 고프로 나인 써야 되나 그냥 팔아야 되나 되게 고민이 많습니다. 여러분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구글이나 유튜브 해외 영상들 찾아봤는데 해외 유튜버들도 지금 이 삼 점 오 파이 마이크 어댑터와 핀 마이크를 설치할 수 없다고 지금 원성이 자자한 상태입니다. 그냥 쓰던 거 잘 쓸걸. 나중에 이 부분을 떼가지고 이 배터리 부분만 막아주는 액세서리는 나오기는 하겠죠. 하지만 그거 얼마나 걸릴까요? 그때 동안은 얘는 메인 카메라가 아니라 서브 카메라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고프로 나인 구매하는 거는 조금 더 보류하셨다가 나중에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언박싱 영상을 미리 찍어뒀는데요. 이거는 좀 덜 긴급하니까 지금 찍고 있는 영상 나간 다음에 편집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달리는 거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